파일의 새 파트죠. 확인 들어가시고요. 자, 쭉 진행해 볼게요. 우선 저기 윗면에 스케치 잡는 게 좋아요. 정면보다 윗면. 왜냐면 이 기본은 정면에다 잡게 되면 이게 꺾이죠, 방향이. 그래서 좀 불편해서 윗면에 스케치 잡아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 얘는 대칭 구조죠. 중심선을 하나 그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어제 나간 1번 부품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62mm가 나오죠, 가로 사이즈가. 그리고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심히 봐야 될 게 뭐냐면요, 설계자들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은 공차. 가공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공차 부분을 유심히 잘 보셔야 돼. 왜냐면 공차 부분이 조립되는 부분이에요. 공차가 들어간 부분은 조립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 그 입체도 있잖아요. 두 번째 장, 그 분해도로 되어 있는 거기를 보게 되면 공차가 좀 잘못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요. 공차가. 뭔 말이냐면 그 1번에 그 오른쪽에 들어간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지금 치수가 얼마? 16이잖아. 16. 맞네. 치수가 표기 잘못됐네. 여기는 소문자 H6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저기 분해도로 보시게 되면. 확인 좀 해보세요. 16H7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거기가 소문자로 되어 있죠. 소문자로 되어 있으면 안 돼요. 대문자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세 번째 장을 보게 되면, 세 번째 장의 1번을 보게 되면 또 거기도 대문자 H7으로 되어 있네. 그러니까 이런 건 도면이 표기가 잘못되어 있는 거죠, 지금. 그런 거 좀 신경 쓰시고, 여러분들도 똑같아요. 여러분들도 도면 그릴 때 이런 실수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16H7, 소문자 H7과 대문자 H7 다르다고 했죠. 16H7을 넣어줘야지 여기가 100분의 2 정도 커진다는 뜻이에요. 100분의 2가. 16.02로 깎아야 된다는 거. 16.02. 그렇게 해야지 조립할 때 문제가 안 생긴다는 걸 참고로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여기 거리가 14네요. 여기는 거리가 14고, 아이고, 얘가 움직이면 안 되죠. 얘는 고정시켜 주시고 끝에.
좀 이따가 이거 머시닝센터 프로그램 한번 깎아볼 거예요. 원래 CAM으로 해야 되는데 여러분 CAM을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수기로 한번 작성해 보죠. 여러분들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야겠어. 이거 이 정도는 수기로 짤 줄 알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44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모따기 해야 되죠. 모따기는 C3이네 보니까. 그래서 내 모서리 모따기 해주셔야겠고, 구속을 이렇게 된다고 뜨네요. 이게 구속이 이렇게 된다 뜨면 안 되는데. 여기 이제 구속이 풀렸어요, 그죠? 풀렸으면은 얘를 다시 구속 잡아주시면 일치로 해가지고 이런 구조고요. 그 다음에 뭐 추가로 더 그릴 수 있는 거는 여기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이 부분. 여기는 원이 들어가죠. 이렇게 몇 파이짜리 원이나 3파이짜리 원이 들어가요. 혹시 이거 아직도 모르시는 분 있나요? 이거 제가 아마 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 같기도 하고 이쪽 반인지 다른 반인지 헷갈리는데, 여기다가 구멍을 뚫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제 머시닝센터 프로그램을 짜봐서 아시겠지만, 아까도 제가 이제 가공을 한다고 했잖아요. 가공. 이 가공할 때 여러분들이 뭐 10파이든 아니면은 뭐 그 이하의 공구든 간에 이거를 공구를 가지고 여기를 돌려서 깎아야 돼. 이렇게 돌려서 깎게 되면 이런 안쪽 부분은 이런 공구인선 반경 때문에 여기가 R이 생겨. R만큼 덜 깎이죠. 그래서 R만큼 덜 깎이게 되면은 나중에 조립이 안 돼요. 그러니까 조립이 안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이 부분 날려주는 거예요, 그냥. 날리는 방식은 주로 어떤 방식을 쓰냐면 드릴 갖다 뚫어요, 그냥 여기를, 모서리를. 그래서 가공 공정 설계를 세우실 때는 우선 여기 드릴 구멍, 우선 여기 요 작업 먼저 합니다. 드릴을 먼저 뚫어 놓고 그 다음에 end mill로 이렇게 윤곽 가공으로 따내는 작업을 진행하죠. 그래서 가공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설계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알고 있으셔야지 나중에 설계할 때 욕을 안 먹어요. 이렇게 홈 같은 거 있는데 이런 모서리 제거도 안 해주고 그냥 깎으러 가면은 얘는 조립이 100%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고. 그래서 꼭 여기는 파이 3으로 꼭 뚫을 필요는 없어요. 파이 4도 상관없고, 그 회사에 있는 공구 아니면 시중에 판매하는 공구 기준으로 해서 크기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꼭 3파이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조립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속 주시고 수직 수평 이렇게 해서 1차 작업을 해야겠죠. 얘는 높이가 얼마냐면 14mm죠. 14mm만큼 돌출하시면 되겠습니다.
14mm 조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이 어떤 개념이냐면 요건 요런 게 중요한 거니까 모델링 만드는 것보다도 하여튼 요거 만들어 주시고요. 다 만들었으면은 이제 봅시다. 이게 어떤 개념이냐. 잠깐만, 저장 안 했구나. 저장할 때는 폴더를 새로 만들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했고요. 베이스 1로 저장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셈블리로 얘를 이제 불러오게 되면 여기 불러온 거죠. 그래서 입체 보기를 눌렀을 때 이렇게 반듯하게 나와줘야 되는 거죠. 요것 때문에 지금 윗면 잡은 거예요. 윗면. 윗면 스케치 잡은 거는 불러왔을 때 이 평평한 게 위로 올라가게끔 맞춰 놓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조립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조립은 몇 번이 들어가냐면 내가 몇 번이에요? 2번인가요? 2번 부품이 끼어 들어가죠. 2번도 하나 만드시다 그냥. 어차피 뭐 조립을 해야 되니까. 바로 이어 2번 들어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걸 이제 가설계라고 해요. 가설계. 가설계라는 거는 구조적으로 중요한 부위만 우선 맞춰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탭이라든지 counter bore 작업을 그 이후에 하는 거죠. 탭이랑 counter bore 위치는 여기 현재 도면상에 나와 있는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얘를 조립을 했을 때 이 1번하고 2번이 같은 위치인지만 맞춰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틀어지거나 그런 건 상관없어요, 사실. 그 정도만 이제 알고 계시고 다 됐으면 이제 바로 2번으로 넘어갈게요. 파일에 새 파일 2번 넘어갑니다. 자, 2번 도면을 보시고요. 2번은 그 뒷장 걸 네 번째 장 도면을 보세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이해하기에는. 그래서 얘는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수직선을 가지고 작업을 진행합니다. 얘도 마찬가지 높이는 얼마냐면 52가 되겠네요. 52. 그리고 반띵 작업을 해야겠죠. 자, 이제 수평 구속 주고요. 얘도 대칭 복사해야겠네요. 대칭 복사 우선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거리 44. 그 다음에 밑에 16. 그 다음에 전체 높이가 52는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홈이 14죠. 여기는 공차가요. 보니까 기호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직접 공차를 넣었어요. 그죠? 그래서 14 마이너스 0.1에서 마이너스 0.2. 그러니까 14보다 작게 깎으라는 거죠. 그렇게 공차를 좀 맞춰달라고 표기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얘는 구멍을 3개를 뚫어줘야 돼요. 가운데 하나 뚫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두 군데 이렇게 뚫어주시면 되겠네요.